방탄소년단 말 한마디에 태세 전환한 대기업, 당신이 몰랐던 사실. 글로벌 스타 방탄소년단의 말 한마디가 유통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 이유 올맨쇼가 준비했습니다. 방탄소년단 팬들이라면 얼마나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비빔면을 사랑하는지 알고 계시겠죠. 사시사철 어딜 가나 방탄소년단은 비빔면을 항상 아이템처럼 갖고 다니는데요. 결국 대한민국의 비빔면 러버들의 성원이자 욕심이었던 일이 방탄소년단 멤버 알엠의 말 한마디에 실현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비빔면 용량을 늘려달라는 소비자 요청이 꾸준히 있어왔지만 결정적으로 방탄소년단 멤버 알엠이 불씨를 당긴 것이죠. 알엠이 최근 한 라이브 방송에서 삼 일째 먹는데 안 질린다며 비빔면 한 개는 양이 적고 두 개는 속이 너무 부대낀다, 일 점 오 배 제품을 내줬으면 좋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결국 비빔면 회사는 현 제품보다 용량을 이십 퍼센트 늘린 비빔면 컵 용기 제품 개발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해당 제품의 예상 출시 시점은 내년 이월 삼월이라고 하네요. 비빔면 회사 관계자는 공정상 일 점 오 배는 만들 수 없고 일 점 이 배 용량의 제품을 내년 이월 삼월 중에 출시 목표로 개발하고 있다며 알엠의 비빔면 사랑에 응답했습니다. 공정상 왜 일 점 오 배는 만들 수 없는지 음 이건 좀 의문이네요. 비빔면은 한 개 반이 국룰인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비빔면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이 언급하면 곧바로 국내는 물론 글로벌 시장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올해 이월에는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이 쏘아올린 곰푸차 대란이 있었고, 정국이 라이브 방송에서 곰푸차 레몬가루가 좋다고 하길래 하루에 두 포씩 먹고 있다고 언급하자 해당 곰푸차 레몬을 생산하는 업체 티젠의 한 달치 제품 물량이 삼 일 만에 품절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티젠의 삼월 첫 이 주간 해외 매출은 전월 대비 팔백 퍼센트 수직 상승했다고도 합니다. 방탄소년단 덕분에 로또 맞은 기업이죠. 또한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정국이 어떤 섬유유연제를 쓰냐는 팬의 질문에 섬유유연제는 다우니 어도러블 이라고 답하자 해당 제품의 두 달치 판매 수량이 하루 만에 완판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방탄소년단의 시장 파급력이 커지자 BTS 팬덤인 아미와 일부 누리꾼들은 저마다의 바람을 담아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언급을 요청하고 있는 웃픈 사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배달비 비싸다고 말해달라, 종부세 심하다고 말해달라, 월급이 적다고 말해달라 등 요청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 각종 치킨, 떡볶이, 프랜차이즈 이름을 언급하며 가격 인하를 호소하는 등 진심과 농담이 두루 섞인 요구사항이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이 언급하면 파급력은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팬들의 진심과 농담이 두루 섞인 요구사항들이 폭발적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진짜로 비빔면이 용량을 늘릴 줄은 몰랐는데 짜파게티도 살짝 늘려주면 안되나.
방탄소년단의 말 한마디에 일하는 대기업들 잘 보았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인 공인인 방탄소년단을 이용하는 마케팅은 살짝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올맨쇼였습니다.
Like butter. Show you 'cause talk is cheap.